어, 이거 뭐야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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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여기 남아 도는데?
여기 보급품이 남아도네.
<laughs> 야, 이, 이거 저거 남아 도는, 아, 그 차는 가지고 가네?
어, 여기 일곱 개다.
크, 멋있게. 어?
아, 그것도 판, 일하면 공부하기 어려워.
저거 봐, 비행기 두 대가 뜨네? 어, 뭐 비행기가, 아, 뭐 비행기 저거 왜 이렇게 많이 와?
Flare gun하고 그냥 고급 비행기.
와, 저거 뭐야? Flare gun 몇 대를 쏜 거야, 저기? 잠깐만.
와, 네 개다. 네 개.
와, 이거 뭐야?
와, 어떻게 네 개를 모았,
뭐 이런 일이 있어. 다, 둘, 다섯 대야? 다섯 대, 여섯 대가 또 지나가.
어?
저 팀 뭐야?
뭐지?
뭐야, 일곱 개, 뭐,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?
어? 버그인가?
와, 방금 뭐야, 이거? 와,
와, 많이 내린다. 와, 일 인당 두 개씩 먹,
아, 축제네, 파티. 파티네, 파티, 여기. <laughs> 파티예요. <laughs> 여기 파티 났어.
와, 노란 연기가 내린다.
와,
와,
야, 이거 유각인데?
유각.
야, 이거 짧은 동영상 하나 해야 되겠는데?
풀건 많아, 풀건 부자.
와, 풀건 파티.
와, 여섯, 여섯 개다. 와, 한 개도 지붕에 올라갔다.
와, 이거 여기 남아 도는데?
여기 보급품이 남아도네.
<laughs> 야, 이, 이거 저거 남아 도는, 여기 지금 상황이 남아 돌고 있어요.
어, 여기 일곱 개다.
몇 개야?
저 뒤, 거의 한 개 더 있어요.
잠깐만. 둘,
일곱 개예요.
일곱 개네.
와,
와, 나도 처음 보는데 이런 거?
아무리 많이 나온다 해도 파티는,
파티장과 동시에
와.
무덤이 될 수 있어요. 이렇게까지 오버하면. 이거 욕심나러들 오겠지. 지금 방송으로 이렇게 생중계라는데.
근데 flare gun 선생이 하필이면 정복자. 하필 정복자여가지고. 어, 싸운다. 와,
차도 옆에다 한 대 놓고 맥라렌. 완전 부자인데 여기. 맥라렌 한 대에 일곱 개의 보급이 있고
플레, 와.
차는 버리고 갔어?
맥라렌도 버리는 사치.
역시. 그러니까 완전 사치. 사치 덩어리들.
아, 그 차는 가지고 가네. 크, 멋있게. 어?
아,
야. <laughs> 와, 쇼핑 제대로 했네. 어?
그냥 감탄사만 계속.
요, 요, 요 팀 쇼핑 제대로 했네. 무기 좀 봐야겠다. 야, 에따 하나씩 다, 다들 있는 거 아닌가? 에따 하나씩 다들 있는 거 아닌가?
다 에따 한 개씩이에요.
어?
다 에따 하나씩.
요즘 누가 에따도 없이 다니나?
<laughs> 와,
어? 맥라렌 두 대야?
네. 맥라렌 두 대예요.
어, 완전히 무슨 저긴데?
와, 다, 다 엠포하고 에답이에요.
재벌, 재벌집이네, 다. 전부 재벌집이에요. 와.
삼 세 명이서 다 엠포하고 에답이에요.
그러니까 차 두 대 또 버려놔. 아, 버려야겠다. <laughs> 이야, 럭셔리한데요, 이 팀은.
샀지.
에따 하나씩들 다 있는 거 아닌가요?
와,
요즘 에따 다 하나씩들 있잖아요.
일 인당 한 개씩.
일 인, 일 인 일 에따 아닌가? 일 인 일 에따. 차도 여기다 주차해놓고, 어?
와, 차를, 차를 맥라렌은 한 대씩 가지고.
차 여기다 해놓고. 영상 하나씩들 더 보고 가요.